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유정 전문가입니다. 네, 오늘 시장 보시면서요. 아니 금리 인하도 나왔고 좋은 뉴스도 많은데 삼성 에스디아이는 왜 약세인가 이렇게 의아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분명 호재는 하나씩 쌓이고 있는데 정작 주가는 반대로 가고 답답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좋은 뉴스가 많은데도 에스디아이가 약세를 보이는 진짜 이유와 지금 어떤 흐름이 숨어 있는지 말씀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그 전에 짧게 한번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속보 소통방에 정말 많은 관심 주셔서 이미 삼백 명이 넘는 분들이 벌써 참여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마감이 된 이후에도 지금 소통방 참여를 원하시는 요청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요. 그래서 오늘 목요일이잖아요. 이번 주까지만 추가 신청을 잠깐 더 열어두기로 했습니다. 요즘은 뉴스가 떠도 시장이 바로 반영해버리는 속도전이기 때문에 정확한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도 제가 이른 아침부터 장 시작 전에 나온 뉴스들을 보고 소통방에 바로 전달해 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영상은 촬영하고 편집까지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종목 관련해서 더 빠른 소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이번 주 안에 꼭 신청하셔서 중요한 흐름 가장 먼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참여 방법은요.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요. 문자는 핸드폰으로 클릭하시고 바로 전송만 누르시면 되고요. 이 네이버 폼으로 신청하실 경우에는 클릭하시면 이런 창이 나옵니다. 먼저 구독자 여부 체크해 주시고요. 이 번은 원하시는 분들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 번에 주주소통방 입장 체크하시고요. 마지막으로 회신번호 작성 후에 여기 전화번호 넣어주시고 제출하기 누르면 완료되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폼이나 문자 둘 중에 편한 방식으로 이 영상 다 보시고 난 후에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먼저 첫 번째 포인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핵심 뉴스는요. 미국에 있는 이 삼성 SDI 스텔란티스 합작 일 공장이 전기차에서 ESS 중심 체제로 구조 전환을 시작했던 겁니다. 이 공장은 총 삼십삼 기가와트시 capa를 가진 대형 공장이고요. 이 중 세 개 라인을 이에스에스용으로 돌립니다. 세 개 중에 한 개 라인은 이에스에스용 엔씨에이를 생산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두 개 라인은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를 생산합니다. 특히 엘에프피 라인 중 한 곳에서는 이 테슬라 이에스에스용 배터리 생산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십 기가와트시 규모 공급 협의가 진행 중이라는 이 업계 정보도 나왔죠. 전기차 부진이 길어지는 상황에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기차 중심 구조를 이에스에스로 빠르게 바꾸고 있다는 점, 이게 바로 시장이 주목하는 이유입니다. 게다가 회사는 공식적으로 발표했죠. 이 내년 말에 미국 ESS 생산 능력을 삼십 기가와트시까지 확대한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즉 단순한 라인 전환이 아니라요. 미국 ESS 전용 대규모 사업 확장이 시작된 거죠. 그럼 왜 이에스에스냐? 최근 신재생 발전이 증가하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서버 전력 수요가 폭증하면서 미국 ESS 시장은 올해 팔십 기가와트시에서 이천삼십 년 백삼십 기가와트시까지 성장할 전망인데요. 전기차는 성장 속도가 꺾였지만 이에스에스는 전력 인프라, 에이아이 전력 수요라는 완전히 새로운 시장이 열렸습니다. 특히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 각형 배터리를 미국에서 자체 생산할 수 있는 유일한 비중국계 업체인데요. 중국산 의존이 강한 ESS 시장에서는 삼성 에스디아이는 거의 독점적인 위치를 차지할 가능성이 큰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요. 이번 전환은 신규 투자가 아니라 기존 공장 전기차 라인을 ESS 전용으로 바꾸는 구조의 전환이란 점입니다. 즉 투자의 효율이 좋고요. 가동 속도가 빠르고 실제 실적 반영까지 기간이 짧다는 의미인데요. 이게 시장이 가장 좋아하는 포인트인 거죠. 그리고 오늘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연준은 세 번째 연속 금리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기준금리는 삼 점 오에서 삼 점 칠오 퍼센트로 내려갔고요. 더 중요한 건 최근 발표됐던 이 양적 긴축의 종료입니다. 이 큐티 중단은 금리 인하보다 유동성 투입 효과가 훨씬 더 큰데요. 금리가 내려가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이 성장주는 valuation이 상승하고 중장기 실적이 강한 기업은 프리미엄이 회복됩니다. 그리고 이차전지와 에이아이 인프라, 신재생 관련주는 수혜를 받게 되는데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전형적인 성장주이자 이에스에스라는 중장기 실적 모멘텀을 명확하게 확보한 종목입니다. 특히 시장은 연준의 이번 조치를 매파적 금리 인하라고 해석하고 있는데, 즉 지금은 내리지만 앞으로는 쉽게 안 내릴 거다 이런 의미예요. 이 말은 곧 단기 유동성은 좋아지고 중장기 금리 하락은 한 번 더 체크해야 한다는 의미죠. 그럼에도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런 환경에서 상대적 수혜가 더 크다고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오늘의 주가 약세는 개별 이슈가 아니라요. 완전히 외부 변수와 단기 수급 요인이 겹친 영향입니다. 우선 오라클 실적 쇼크가 나오면서 미국 나스닥 선물이 일 퍼센트 이상 급락했고요. 에이아이 버블 우려가 다시 커지면서 미국 금리 인하 효과가 시장에서 제대로 반영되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로 코스피도 아침에는 상승했다가 이 글로벌 변수 때문에 하락 전환했죠. 즉 전 세계 성장주 투자 심리가 급격하게 얼어붙은 상황입니다. 여기에 국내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대형 기술주 전반에 대한 경계심이 더 커졌고요. 반대로 바이오 섹터가 이 금리 인하와 생물보안법 모멘텀, 기술거래 기대감으로 강하게 움직이면서 단기 수급이 바이오로 이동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모두 겹치면서 삼성 에스디아이처럼 성장주지만 외부 심리에 민감한 종목들은 일시적인 조정이 나타난 것뿐입니다. 즉 오늘의 흔들림은 구조 변화와 무관한 단기 수급과 외부 충격에 따른 가격 변동인 거죠. 핵심은요, 삼성 SDI 자체 문제는 전혀 없다. ESS 전환과 미국 CAPA 확대, 금리 환경까지는 완전히 긍정적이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결국 삼성 에스디아이는 지금 단순히 배터리 회사 하나로 볼 수 있는 단계가 아닙니다. 전기차 시장이 둔화되는 흐름, ESS 시장으로 완전히 방향을 바꾸는 대전환, 미국에서 생산 능력을 빠르게 늘리는 구간, 그리고 이번 금리 인하로 성장주의 유동성이 들어오는 흐름까지 이 네 가지가 한꺼번에 맞물려 있는 기업이 바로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특히 미국 합작 공장의 엘에프피 전환은 단기 뉴스가 아니라 이 삼성 에스디아이의 구조 자체가 바뀌는 신호란 점이 핵심인데요. 아직 시장이 완전히 반영한 단계는 아닌 만큼 앞으로 어떤 지표와 뉴스가 이어질지는 계속해서 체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 앞으로 빠르게 관련 소식들 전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소통방도 고정 댓글 통해서 많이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